자, 반갑습니다. 주식일타 강사 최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요, 이 프로 2000입니다. 종목 코드번호 321260이고요. 자, 이 프로 2000이 영위하고 있는 이 사업은 차량용 실내 이제 이런 디스플레이를 만드는 좀 회사예요. 그런데 이 종목을 상한가 후보주로 점찍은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현재 이 최프로의 물오른 이 지금 상한가 타점이다라는 거죠. 자, 오늘 노터스 매수하자마자 마지막 기회까지 다 안겨드리고, 자, 매수가 대비 14% 수익 상한가 달성을 했고요. 자, 코리아에스이마저도 오늘 실시간으로 종목 매수 잡아드려서 상한가까지 안겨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런 종목들 지금 안겨드린 이런 매매 타점 자체가 상한가 종목이 그냥 요즘에 눈에 훤히 보여요. 자, 그래서 이 프로 2000 또한 지금 이 상한가 후보주로 좀 낙점을 좀 찍었는데, 자, 가장 큰 이유부터 좀 살펴볼게요. 일단은 지금 뭐 요즘에 전기차에 다 이렇게 이런 패널들이 들어갑니다. 이거는 이제 K5나 뭐 이런 차겠죠. 자, 국내 차부터 해가지고 해외차까지 벤츠부터 해가지고 다 이렇게 패널이 좀 들어갑니다. 특히나 이 타이칸이라고 이제 포르쉐 차량이거든요. 타이칸 차량을 좀 살펴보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모든 게 다 이런 디스플레이예요. 모든 게 다 디스플레이입니다. 일단 유럽하고 중국에서 디스플레이 all LED 적용 비율이 좀 높아지고 있다라고 합니다. 그러면서 이 자동차 업체들이 이 OLED 적용 비율이 좀 높아졌고 이런 쪽에 좀 관심을 지금 많이 갖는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죠. 자, 이 프로 2000이라는 기업은 디스플레이 패널 검사 장비와 DDL 풀 디스플레이 구동칩 검사 장비를 생산하고 디스플레이와 LG 디스플레이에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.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전기차와 자율주행차에 탑재되는 디스플레이를 지금 대형화시키고 있는 기업이고요. 세계 최초로 probe 블록 특허를 따낸 기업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타이틀, 지금 이 프로 2000이라는 기업 자체가 이 세계 최초라는 지금 타이틀을 좀 딴 기업이라서 최근에 상한가를 또 간 이력도 있는 기업이에요. 그래서 지금 뭔가 이런 시점 자체도 지금 맞는 부분이 있고, 어떤 부분이 좀 맞아 떨어지냐면은, 자, 지금 이 기업, 자, 이 기업의 지금 대주주 지분율을 좀 살펴보면은, 자, 대주주 지분이 80%에 육박을 합니다. 품절주예요, 품절주. 자, 지금 가장 핫한 이 품절주를 지금 우리가 살펴보면은, 이 양지사라는 종목이 있죠. 이 양지사라는 종목이 별다른 이슈는 없습니다. 단지 그냥 시장이 좀 불안정하고 품절주로 인해서 지금 얘가 6,000원 대비 지금 67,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. 10배가량이 뛰었죠. 이번 하락장에서. 하락장에서 10배가 올라간 거예요. 그 뒤를 이을 놈이 지금 이 프로 2000이라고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. 자, 프로 2000 현재 지금 진입가를 좀 보면은, 현재 주가 상태를 좀 살펴보면은, 자, 프로 2000 같은 경우는 지지와 저항이 굉장히 좀 잘 나눠져 있는 기업입니다. 보면은 일단은 여기가 1차적으로 지지선을 좀 잡아보면은, 자, 이렇게 좀 지지선이 좀 잡히겠네요. 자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2,600원의 부근에 놓여 있는데 정확하게 여기 지지선을 찍고 반등이 좀 나와주는 모습이죠. 그래서 지금 여기 이 사이 값은 안전하게 좀 남아있는 지금 사이값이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. 만약에 이 지지선을 이탈한다고 하더라도 다음 지지선이 또 깔려 있기 때문에 추매 구간까지 확보가 좀 되어 있는 상태고요. 했을 때 지금 매수 들어가면은 추매 구간까지 좀 확보가 되어 있고요. 안전하게는 한 3,100원까지 안전하게는 상승이 좀 나와줄 수 있겠고, 좀 더 크게 상승을 좀 바라본다라면은 4,000원까지도 좀 노려볼 수 있는 놈이 이 프로 2000이라는 녀석이다. 그래서 매수 포인트는 내일부터도 매수 언제든지 좀 가능한 구간이고요. 지금 대략적으로 이 종목 갖다가는 적게는 한 10에서 15%, 자, 많게는 한 30% 이상 좀 노려볼 수 있는 기업이겠네요. 프로 2000. 자, 그래서 프로 2000 지금 이번 주 중, 빠르면 이번 주, 늦어도 다음 주 안으로는 상한가 한 방은 좀 나와줄 수 있어 보이는 흐름입니다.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이 정확한 매수 시점과 매수 타점 좀 받아보실 분들은 010-5721-1534 번호로 프로 2000이라고 문자 주시면요, 어떤 조건 없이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문자 주셔서 여러분들 오늘과 같이 이런 상한가 종목 무료로 좀 땡겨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노터스나 코리아에스이, 그리고 오늘 24일 노터스, 코리아에스이, 경동인베스트 트리플 상한가 지금 나온 방이거든요. 이 방에서 모조리 여러분들 상한가 좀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